새우잡이 아저씨가 새우를 튀겨가지고 만들어가지고 과자 공장에다 넘겼는데 언니가 먹는구만 다.
아, 그래?
반장하겠네. 왜 이렇게 새우를 좋아한디야?
그래서 내가 깡다고 좋아서 그래.
새우하고 깡다구하고 뭔 상관이 있어 이 언니가.
음. 고래 싸움을 하다 보니까 새우가 등이 터졌디야.
고래는 또 왜 고래가 왜 나와? 새우 얘기하는데.
고래등에 새우 터졌다 소리 없어 그런 거?
고래랑 고래 사이에 새우등 터진다고 그러지.
어, 어. 사이에?
응.
아, 고래?
환장하겠네. 언니 근데 언니 신호등 인생 있잖아.
음. 어.
그거 최동규 감독이 만든 거 아니야?
어, 맞아. 그 1년에 한 번 텔레비 나가나?
오.
배우잖아, 배우.
어.
그 2년에 한 번 나가나?
TV 출연해요?
아, 5년 됐을 거야.
캐릭터는 좋아.
캐릭터?
응.
머스마지 뭐, 머스마.
허블나, 허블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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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어떻게 잘 지내나 모르겠네.
어, 향단이하고 아마 잘 있을 거야.
근, 근데 언니는 이 손가락에 붙은 게 이거 막, 이게, 이게, 이게 금인갑이요?
돈 들어와야 돼. 이 돈 들어와야 돼. 어, 18K라고?
이야, 여기는 은이고?
어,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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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세상에.
자석. 아유, 좋아, 좋아.
언니는 세상에 가진 거는 아주 폐물밖에 없네.
이거 샤넬 짝퉁인데, 아유, 좋아, 너무 좋아.
환장하겠네. 양손에 막 걸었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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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빨은 또 금이빨 아닌가 모르겠네.
있어, 여기 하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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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진짜 미치겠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 이빨 하나 있어, 있어.
와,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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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유,
보여줘, 보여줘. 야, 귀걸이는 두 개.
아유 추접하지 어떻게 보여줘? 아유.
왜 발에는 또 없어?
아, 오늘 어쩜 진짜 진짜.
발에는 또 안 걸었어.
발가락질은 내가 처녀만 이랬어. 발가락질은 처녀만 하는겨.
아이, 냄새나!
처녀만 하는겨, 처녀만.
앉아가겠네.
아유.
이야, 팔찌에다가 반지에다가 언니는 무슨 폐물
너무 웃긴다.
거시기에도 그거 탄다?
공장이야?
거시기에도 그거 차.
거기에다가 또 찼어?
그럼, 그럼, 그럼.
벗어봐.
아유, 벗지는 뭐하고.
못 걷고?
남들이 있는데, 저, 거기 점도 있어.
언제 언제 사우나가?
저 김씨는 점도 있다며.
김씨, 점 있어. 이씨도 있어, 이씨.
그래.
내가 있잖아. 하나 가르쳐 줄까?
음, 어, 어,
남자들 아들 낳는 아들 낳는 남자들은 어떤 남자들이냐면 잘 들어봐요.
어. 새벽 3시 하는 사람.
아니요. 새벽 3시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잘 들어봐.
어, 어,
그것이 쌍방울 이렇게 꺼죽을 덮고 있는 것이 쭉 늘어져 있으면 딸이야.
어. 쭉 늘어져 있어. 딸이야? 몇 시에?
어, 쌍, 쌍방울은 아니 몇 시가 아니라 이 언니가 말귀를 못 알아듣네.
밤 몇 시에? 상관없어. 아.
그 거시기가 이렇게 있으면 아 그거
그 소위 불알이라고 그래, 불알.
언니
어,
알하고 두 개가
찍.
어,
있는데 그 꺼죽이 쭉 늘어져 있으면 그거는 딸이요.
어. 딸이요.
그리고 그것이 딱 붙어 있잖아.
음. 아.
그러면 아들이다.
그 거시기 할 때?
어.
그래. 왜?
그리고 중간에 있으면 중간에 있으면 아들 딸이요.
못 봐. 확인을 못 했네. 어. 중성이요? 어, 그래.
아들 딸이요. 언니 아들 낳았어?
음. 잘랐잖여.
딸이 몇이요?
하나밖에 없어.
하나? 개명 언니 여기 쌍방 우리 언니는 쭉 늘어졌어.
쭉 늘어져가지고 계속 늘어져 있어.
언니 언니 더울 때 늘어지는 것마냥 그거예요 그거.
어. 그래.
그리고 혹시 감독님은 아들 있어요?
아우.
딸만 있어요.
딸만 있어?
네.
오늘 집에 가가지고 본인들 거시기 한번 남편 거 늘어졌나 한번 봐봐.
확인해야 돼?
근데 근데 늘어진 사람들은 여자가 좋아해.
확인합시다.
왜냐면 뒤에서 할 때 겁나게 좋아한다.
지랄하네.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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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아우 18, 9금. 김다운 아줌마들 땡.
아니 이 이거 심의에 걸릴 것 같은데.
아니 안 걸려. 거기까지만 찍어줘.
네, 끊을게요.
응, 응.